자, 주어진 등차 수열들의 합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일 번에 그래서 마이너스 삼, 일, 오 쭉 해서 백구십삼이야. 이게 항이 몇 개인지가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공차가 얼마죠? 아, 공차가 사네요. 되겠습니까? 그래서 에이엔은 공차가 사인 등차 수열이니까 사 엔. 첫 번째 항이 마이너스 삼 돼야 되니까 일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삼이 되게 해주자. 되겠어요? 그래서 이게 지금 백구십삼이 되려면 넘어가서 사 엔이 얼마가 돼요? 칠 더해버리면 이백 돼서 오케이, n이 오십이네요. 아, 그럼 항이 오십 개네. 자, 어떻게 풀라고요? 항의 개수 곱하기 중앙값, 항이 몇 개? 오십 개. 중앙값은 이분의 초항과 마지막 항의 합을, 합을 이로 나눈 걸로 중앙값을 구할 수 있죠. 되겠어요? 그래서 오십 곱하기 분자가 얼마가 돼요? 백구십. 그래서 이로 나눠주니까 구십오 나옵니까? 예, 되나요? 그래서 요 값은 얼마? 오, 이십오에 오, 구, 사십오니까 사백칠십오에다가 동그라미 붙여서 예, 사천칠백오십이 바로 주어진 수열의 합이라는 거죠. 되겠습니까? 그 다음에 두 번째. 자, 다음 주, 이 등차수열 합을 또 구하라 그랬습니다. 일, 삼, 오. 자, 이렇게 나가는 수열입니다. 되겠어요? 자, 우리가 어떤, 어떤 식으로 제가 이 에스엔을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냐면, 에스엔 쌤이 뭐라 그랬냐면, n에 관한 이 차식이라 그랬어요. 이 차항과 일 차항이 있고 상수항은 없는. 되겠습니까? 요 일, 이 차항의 계수가 뭐가 와야 되죠? 지금 공차가 얼마예요? 이죠? 그래서 공차의 얼마가? 그렇지, 공차의 절반. 이렇게, 이렇게 되는 거죠. 됩니까? 그 다음에 초항이 얼마예요? 자, 우리가 에스원이라는 것은 에스엔은 첫 번째 항부터 에이엔번째 항까지 합이잖아요. 맞아요? 에스원은 첫 번째 항부터 첫 번째 항까지. 예, 그럼 첫 번째 항이네, 그냥. 됩니까? 그래서 에스원이 에이원이랑 똑같아야 돼. 오케이. 에스원은 에이원. 일 집어넣은 값이 일 돼야 돼요. 일 되려면 여기 아무것도 없어야 되네. 되겠습니까? 그래서 그냥 n제곱이라는 거죠. 되겠습니까? 아니면 다르게 생각해 볼까요? 자, 이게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이게 n번째 항이잖아요. 그치? 일 집어넣으면 일, 이 집어넣으면 삼, 삼 집어넣으면 오, n 집어넣으면 이 엔 마이너스 일. 그래서 항이 n개라는 거야. 그래서 n개의 항의 합이고 이분의 초항 플러스 말항 해주면 똑같이 n제곱이 구해지게 돼 있죠. 되겠습니까? 그래서 등차 수열의 합은 이렇게 구해진다. 아니, 주어진 수열의 합은 여기선 n제곱이다. 됐습니까?